안녕하세요. 이인 상사입니다. 요새 들어서 마제스티9이 제가 굉장히 많이 갖고 오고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마제스티9 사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. 오늘 가지고 온 타이어는 금호타이어 마제스티9 둘두로 55, 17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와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남았습니다. 어디 편마모지거나 그런 타이어는 전혀 아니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강조하고 있습니다. 마제스티9 둘두로 5517, 그 다음에 21년 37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네요. 금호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국산 타이어에서 양대 산맥이죠. 한국 타이어 S2AS하고 그 다음에 마제스티 9하고 지금 국산으로는 굉장히 용호상박으로 치고받고 있습니다. 22년 첫 번째 주 거고요. 지금 이제 마제스티 X라 그래가지고 또 신형이 나왔죠. 그러다 보니까 뭐 X를 왜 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한국 타이어 AS X를 쓴 게 또 마제스티 X가 또 되지 않았나 싶어요. <laughs> 웃긴 현상입니다. 아무튼 요거 개당 6만원씩 해서 두 개에 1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